안녕하세요, 나나캣입니다. 오늘은 악마의 성 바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악마의 성 바란은 이제 업데이트가 1개월 전에 됐죠. 신규 스토리 업데이트 에피소드 2로 출연을 한 보스고요. 모든 것을 베어내는 절대자. 지금 이 아이인데 악마성 최종 보스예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잡으려면은 어느 정도 스펙이 필요하고요. 지금 이 메뉴 보시면 메뉴, 컨텐츠, 방해의 공방 두 번째 탭에서 만나실 수 있는데, 여기를 입장하시려면은 여기 탐욕스러운 볼칸 쉬움을 클리어 하셔야만 이게 열려요. 열려서 쉬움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, 그 최저 도전 전투력이 35만 이거든요. 지금 35만 이상 되셔야 조금 수월하게 접근이 가능하시고, 그리고 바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악마성 첨탑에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악마성 첨탑을 가려면 지금 75층에 망령의 인도자 매투스를 클리어하고, 그리고 또 에실 라디르를 클리어하고 올라갈 수 있는데, 만약에 전투력이 안 되면 가고 싶어도 못 가겠죠. 그래서 매일 숙제 같은 거 놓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고, 그리고 뭐 장비 바꿔줄 수 있으면 업그레이드 해서 바꿔주시고, 뭐 공략이라 하는 거는 다들 아시죠? 사실 뒷식누가 제일 좋은 공략입니다. 너무 이제 투력 안 되는데 도전하려고 애쓰다가 이제 너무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밑에부터 어차피 클리어하면서 올라가야 돼요. 바로 뭐 바란을 만날 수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백업을 꾸준히 하시면서 한 단계 한 단계 클리어 하시다 보면은 악마성 첨탑까지 가실 수가 있을 거고, 얘를 만나려면 우선 45만 전투력 이상이 되셔야 돼요. 그래야 좀 붙어볼만 하겠죠. 저는 이제 지금 뭐 입장도 안 되는데 이전 클리어를 해야 돼요. 얘를 깨야 돼. 얘를 깨야 얘가 열릴 거고, 뭐 밑에도 똑같아요. 근데 밑에 이제 몬스터만 다르고 추천 속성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암속성 적중되었을지 150% 피해, 풍속성 피해 시 150% 피해, 이렇게 이제 추천 속성들이 있으니까 여기는 다 똑같거든요. 암속성이랑 풍속성 데려가시면 좀 더 딜을 더 넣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진화를 많이 해놓은 좀 센 캐릭터를 가져가시는 게 그래도 좀 좋을 거예요. 무작정 뭐 암속성, 뭐 풍속성을 데려간다고 막 딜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어서 가지고 계신 그 헌터 중에서 투자를 좀 많이 하시고 진화를 많이 하신 캐릭터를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권장 전투력 이상으로 도전하시는 거를 왕왕 추천드립니다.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는 쉬운 플레이예요. 극한의 컨트롤로 막 깰 수 없는데 깨는 것도 엄청난 쾌감이 있기는 한데 깨다가 지쳐버릴 수도 있거든요. 제가 예전에 어떤 컨텐츠를 24시간 동안 그 보스를 깨려고 계속 도전하고 도전하고 또 도전했는데 못 깬 적이 있어요. 근데 그걸 한 이틀 정도 도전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패턴이 익혀져가지고 깨지긴 했는데 그거를 이제 즐기시면 상관이 없지. 그리고 시간이 좀 넉넉하셔도 상관이 없고. 네. 그거의 쾌감을 느끼시고 싶은 분들은 계속 retry 하셔서 패턴이랑 하다 보면 또 나와요. 사실 뭐 내가 컨트롤 잘 못해도 하다 보면은 손에 익더라고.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저는 길찍누를 왕왕 추천드립니다. 지금 나혼렙이 나온 지 좀 됐긴 했는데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저만 지금 바란을 못 가는 게 아니고 다른 분들도 지금 여기 바란 머리 끄트머리도 못 만질 사람들이 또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쉬움 깨셔야 바란 만날 수 있으니까 이거 우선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뭐 받는 기회 감소, 지속, 광폭화. 이게 광폭화 때 진짜 어떻게 <laughs> 할 수 없이 죽으니까 허망하게. 그래서 진짜 좀 전투력을 많이 올린 다음에 도전하시는 거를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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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추천을 드립니다. 수속성은 강이네요. 수속성 <laughs> 많은데 수속성만 거의 키워놨는데 이게 수속성의 강점이네. <laughs> 이건 조금 마이너스인데. 체력 데미지, 체력 비례 데미지의 면역 보유. 빙결 적용 시 일정 시간 이후부터 빙결에 면역된대요. 지금 제가 <laughs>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거의 이 수속성의 빙결에 막 이건데 차라리 화속성을 데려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이거 강점이나 강점도 좀 보시고 진행을 하시고, 무엇보다 밑에를 깨야 위를 깨니까 아직 못 가시는 분들도 차근히 바란을 만날 때까지 스펙업을 하셔가지고 바란을 만나시기 바라고요. 뭐 늘 공략하면 얘기하지만 제 공략은 언제나 <laughs> 길찍누를 왕왕 추천하고요. 추천 속성이 있지만 그래도 진화를 많이 하고 업그레이드를 많이 한, 스킬을 많이 찍은 캐릭터를, 헌터를 데려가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리고, 그리고 아까 저희 봤듯이 이 보스 특성이 있어요. 회복 불가 효과의 면역 불가. 회복 불가 데려가도 안 되겠죠? 쓸모가 없겠지? 광폭화 있고 체력 비례 데미지 면역, 그리고 빙결 데려가면은 빙결의 면역이 되니까 빙결도 아주 좋은 아이가 있잖아요. 그 아이는 조금 두고 가시고, 수속성도 강점이라 피해가 50%밖에 안 들어갑니다. 이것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헌터 구성하셔서 클리어 하시기 바랍니다. 나혼렙이 지금 나온 지 좀 됐잖아요. 나온 지 좀 됐는데 이번에 새로 또 시작하시는 분도 있고, 시작했다 관두시는 분도 있고, 다시 뭐 관뒀다 다시 시작하시는 분도 막 있고 하는데, 차근히 하나씩 하다 보면은 꾸준히 올라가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악마성 천탑에 있는 악마왕 바란, 이 공략 아닌 공략을 얘기를 하려니까 조금 민망하긴 한데 길찍누를 왕왕 추천드립니다. 공략이 뭐 따로 있나요? 사실 길찍누가 아주 편하죠. 잘 키운 헌터 데리고 가셔서 시원하게 클리어 하시고 보상 챙기시고 나혼렙과 함께 또 이 가을, 지금 또 갑자기 엄청 추워졌습니다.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즐겁게 나혼렙과 함께 좋은 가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. 또 봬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뿅!